러시아의 한 쓰레기 처리 시설의 CCTV 모습입니다. 한 남성이 가방에서 이상함을 느꼈는지 가방 안을 뒤져봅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발견된 것은 바로 고양이였습니다. 남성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하며 고양이를 가방 속에서 빼냅니다. 놀랐을 고양이를 조심스레 안아 달래주기도 하고 고양이는 이미 사람의 손을 탔는지 품에 안겨 도망치지도 않습니다. 고양이를 구조한 남성은 미하일 투카시로 소중한 한 생명을 구조했습니다. 그에 따르면 사실 처음에는 그 가방에 무엇이 들었는지 몰랐다고 합니다. 보통 작업자들은 컨베이어 벨트에 쓰레기 봉지들에 금속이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 그런 분류 작업을 하던 도중 고양이를 발견한 것이죠. 불쌍한 새끼 고양이는 울지도 않고 그 가방 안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. 당시 컨베이어 벨트는 쓰레기 분리기로부터 1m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고 그가 고양이를 제때 발견하지 못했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. 고양이를 구조한 미하일은 집에 고양이를 두 마리 키우는 자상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 사실이 알려지고 회사 측에서는 미하일의 행동을 장려하며 현금으로 보너스를 지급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고양이는 즉시 검사를 받기 위해 인근 동물병원으로 데려갔다고 합니다. 검사 결과 다행히도 고양이의 건강에는 큰 이상이 없었고 처음 미하일이 발견했을 때 도망치지도 않고 품에 안긴 것을 보면 분명히 야생 고양이가 아니라 사람의 손을 탄 고양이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누군가가 잔인하게 가방에 넣어 쓰레기통에 한 생명을 버린 것이죠. 직원들에 따르면 쓰레기 처리장에서 이런 유기된 애완동물이 발견되는 게 종종 있다고 합니다. 앞으로 이런 잔인한 일들이 없어지길 바랍니다.